명목입니다. 명목이 하나 나와서 명목이. 야, 명목이네 진짜. 아, 명목이요, 명목. 인정, 인정. 허, 명목 잘생겼네. 구백칠십칠 번. 이야, 잘생겼죠? 이거 자, 자연살이, 진살이. 여기서 휘몰아치고 오는 게 물관부가 완전히 막 탱탱하게 막 터질라 그래. 어우, 얼마나 오래전에 나이 많네 얘는. 그죠? 회관도 돌고 드론 영상 보셨겠지만은 여기, 여기 막, 아이고, 아니 드론 영상 이 이후에 해드릴까? 와, 이거 완성목, 완성목이네, 완성목. 이거는 뭐 설명이 필요 없어요. 이 정도는 그냥 뭐 작품이나 작품. 분재에서, 그죠? 어느 어느 어, 카탈로그 카탈로그에 나올 만한 이제 명목입니다 진짜. 와, 정말 잘생겼네. 뭐가 막 크게 막 변화가 있는 것보다 이게 진짜 전형적인, 그죠? 아, 저 고품격, 고풍스러운, 아, 고트면하죠? 이 자체의 포스에서 뭔지, 아, 너무 좋습니다. 본 영상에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와, 진짜 좋네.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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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토마입니다. 관통석. 아, 여기 뭐, 어우, 세트로 다 나갈 겁니다. 일곱 개인가 있어요. 일곱 개 한 방에 한 방에 확 보내드릴게요. 아, 느릅 괴물딱지. 괴물, 괴물은 아니에요. 그냥 이쁜 거. 그 뒤에 자목련. 아, 내가 좋아하는 거에서. 아, 이거 제주도 형님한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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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느릅 말고 느릅 개특 같은 거 말고. 아, 개특 같은 거 아니야. 좋아 좋아. <laughs> 이게 또 상품인데 개특 저기, 아, 내가 그 제주도 형님한테, 아, 제주도 형님 이거, 아, 우리 우리 갑장 형수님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꽃 좋아하시거든, 제주도 우리 갑장 형수. 자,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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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딱지 괴물딱지. 아, 이거 이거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 받습니다. 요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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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번호로 판매하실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시면 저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라면 제가 경남 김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계신 분들은 부탁부탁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리고요. 멀리 계신 분들은 일정을 조율해서 무료 방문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좋다.
잘생겼다니까. 느릅? 아, 느릅은 이제 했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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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이거 갑장, 우리 갑장 형수님 좋아할 거. 아, 이거 갑장. 예? 이거 뭐야? 자목련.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거 치열할 것 같은데. 자, 이겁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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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 잘생겼잖아. 자, 물품 번호 구백칠십 잡혀라 가제트 칠 번입니다. 아, 아, 참 영상을 빌어서 미리미리 새해 인사 따로는 못 드렸지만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들 대박 나시고 건강하세요. 시국이 시국인지라 좀 건강하세요. 즐거운 좋은 소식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명목을 보면서 약간 힐링도 하시고. 아, 명목입니다. 명목. 정말 명목이요. 자, 에이치디씨, H가 얼마야? 여기 사진. 우와동동 사진. 우와동동. 어, 삼 미터 팔십삼 점 팔 나옵니다. 잘생겼어요, 이거. 아, 근경. 여기 사진. 아이고, 갈 것도 없어. 다 나왔어. 오십삼 점 나옵니다. 오십삼 점. 자, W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냐? 사 점 영 나옵니다. 사 점 영. 아, 잘생겼죠? 아, 잘생겼어요. 어, 잘생겼어. 뭐 설명, 내가 설명할 게 없어요. 이거는. 이 앵글에서 이미 끝났잖아. 굳이 회관 도는 거, 그죠? 회관 돌아가, 살이 돌아가는 거 봐. 회관 도는 거 봐. 아, 이 명, 나이 많아요, 이거. 어? 볼까? 참나. 와, 이거 봐, 이거. 이거 다 칠 거야, 이거. 다 칠 거고, 회관 돌아, 돌아 나오는 거 보이세요? 회관이 돌아 나온다. 돌아 나와서 뭐 저기. 아주 크게 변화가 없으면서, 아, 왜, 조용하면서 강한 임팩트 있는, 그죠? 가지가 크게 말하면, 크게 봐자, 어? 하나, 어? 일지, 이지, 삼지 머리 쓰고 끝이야. 아무것도 없어. 거기서 이제 자연스럽게, 그죠? 그때 뒤, 뒤통수 보여줄게. 아유, 내 뒤통수, 뭐, 나무나, 나무든 여자든 뭐라고? 뒤통수가 이뻐야 돼, 뒤통수가. 자, 봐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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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뒤야. 드론, 여기 드론 안 띄웠지만 여기는, 예? 산에서 부닥치면 드론, <laughs> 드론 변상해 줄 거 아니잖아. 야, 구, 싹 올라와서 치고 갑니다. 아, 고태미 나고, 그죠? 좋습니다. 예? 아주 좋아요. 일지 부분에서, 그죠? 이 일지 부분이 딱 여기서 딱 썼습니다. 딱 세 개, 세 개, 세 개의 가지로 완성, 완성한 완전 명목입니다. 아, 일생일목까지는 안 간, 안 갈지언정 그래도, 아, 거의 비스무리하게 간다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지금 엽성이 조금 이식하면서 강정을 해줬대요. 그래서 어, 지금 약간 가시성이 조금 있는데 요 위에 보면은 인엽이에요. 보이시죠? 아, 이렇게 엽성은 어, 좋답니다. 지금 이제 요 부분에 이제 오면서 강정을 해놔갖고 지금 이제 압력이, 압력이 받치니까는 어, 가시성이 좀 나오는데 노간주 아니요. 노간주라면 아마추어요. 어, 근데 현재는 이렇게 됐다는 거. 하지만 위에는, 그죠? 압력이 딸리잖아. 그러니까 워낙에 엽성이 어, 인엽이 있는 거죠. 인엽도 좋아요. 초장이 짧잖아. 기름은 불 떼야지 까지 거 뭐해. 예? 그러니까 그런 명목이라는 거. 그리고 한 가지 더.
좋아요. 아주 좋아. 아주 다 좋아. 아이 우아도는 뭐 발도 막 꽉 잡고 이거 다 좋은데, 아, 네, 뭐죠? 뭐라 봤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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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요? 요거? 내가 내 그림자 때문에 안 보이지? 아, 요 부분에 뭔가가 이거 어, 있어. 어, 이건가 있어요. 뭔 말인지 알 거요. 네, 그게 뭐 요, 요 부분 같아. 요 부분, 요 부분에서 요 부분에 이렇게 올라간 것 같은데 요 부분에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어, 뭐 굳이 뭐 그분이 왔다 간 것 같은데 뭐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부분인데 그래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죠? 요 부분 밑, 밑부분에 요, 요 문제가 있었겠지. 그래서 그 부분이 있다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고, 요 위는 아니에요. 요건 아니야. 요거 요거 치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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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치꺼 치꺼. 요건 제가 보증합니다. 물관부가 터져 나올 것 같아요. 우리 아들 궁뎅이보다 더 탱탱해. 이거 봐. 나이 많네. 나이 많어. 그죠? 노향입니다. 노향. 아, 이거 보세요. 얼마나 오래전에 어? 했으면 기가 막히죠. 야, 어? 저 그렇지. 저 위에는 어차피 그렇죠. 위에 가지던 그 유인해서 끌어내린 건데 다 굳혀 있다고 봐도 과언은 아니고, 이 상태로 감상하다가 굳혀놓고 이제 어, 하면 이 잔밥을 다 채웠기 때문에 끝난 겁니다. 이 단철이의 잔단만, 예? 단단만 유지시켜 주면서 압, 압이 아, 세게 올라지 않게 해갖고, 그저 강정만 하면은 인엽 돌아오면 완전히 뭐 끼깔 나는 거지. 크게 뭐 할 거 없어요. 음. 크게 할 거. 발 보여줄까? 짐벌 미쳤나봐. 잘 보여줄게. 자, 그죠? 요 부분에서 뭔가 있어요. 그 부분에. 그 부분은, 그 부분은 참, 어, 여기 있네. 아, 여기다, 여기다. 어, 찾았다, 찾았다. 여기, 여기 부분, 요, 요 부분까지 올라온 거네. 여기, 여기까지 오는데. 그죠? 뭐가 있어. 아무튼 요, 요 안에 뭐가 뭐 음사리가 뭐 심했거나 그렇겠지. 근데 그건 어쩔 수 없고, 제가 늘, 늘 말씀드리지만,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 어? 어지간하면 붙이지 마, 제발. 아, 진짜. 이 좋은 내추럴 해야 되는데. 자, 그래도, 그, 안 그랬으면 이게 억, 억대 가는 거지. 어? 쫄지 마. <laughs> 쫄지 마. 억대 아니야. 왜 쫄아? 에? 가격? 아이, 나한테 전화할 것도 없어. 더보기라는데 써놓게 쫄지 마. 억대인 줄 알았죠? 아니, 억대 아니야. 사장님 억대 가야 한다는 거를 내가 안 됩니다. 붙여서 안 됩니다. 이거. 아이고, 붙인 거나 뭐. 아이, 싫어. 안 해. 나 안 찍어. 갈 거야. 싫어. 그러니까 아이고 해래. 그러면 억대면 안 돼, 이거. 이게 내 저 거시기 안 했으면 내가 억대 인정했는데 안 돼. 그러니까 양보를 해주셨습니다. 시국이, 그러니까 그건 농담이고 웃자는 얘기고, 시국이 시국인지라 사장님도 조금 양보해 주시고 한 거 하는 거니까는요. 이거 분명히 어디 가도 지 밥벌이는 하고 지 밥벌이 외에 그, 그 인, 앉아 있는 장소를 빛낼 만한 진짜 명목 소재입니다. 아, 명목이 소재가 아니지, 명목이지, 명목. 예, 일생일목까지는 못 갈지언정 명목은 인정해야 돼요. 이거 명목 인정 못하면 나무 하지 마. 나무 사다 다니지 마. 이런 것도 못 보면 이까지 나무 왜 바쁜 시간 뭐하러 다녀. 나무, 나무 사지 마. 예? 이 정도는 인정일 수 있는 분이 나무를 하셔야 됩니다. 예? 이것도 인정 안 해서 어, 나무 보러 다녀. 나무, 나무 보지 마. 자, 잘생겼어요. 연대수 측정해볼까 내가?
이백은 넘었어. 어, 이백은 넘었고 삼백 미만. 이백오십, 이백오십, 이백오십 안, 언저리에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아니면 말고 <laughs> 그냥 하는 거지. 그냥 아, 그냥 하는 거지. 뭐. 아니면 말고. 자, 일지 부분에 살이 더, 그죠? 아, 이게, 이게 일지야. 이게. 자, 제가 이거 지금 칠 분 털고 있어요. 칠 분. 칠 분을 털면은 오프닝 영상 때리고 드론 때리고 십이 분, 십, 아, 십, 십이 분, 십삼 분까지 가겠네. 그죠? 영상 길어요. 그, 그게 뭐, 그 말은 뭔 말이냐면은 지금 이제 햇볕이 위에서 바로 이제 정면 때려갖고 좀 환하게 보일지 몰랐는데, 아, 아, 모르는데 <laughs> 바본가 봐. 모르지만은 이 정도의 습격이 있다는 걸 자꾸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뭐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뭐 사장님들이나 회장님들 이렇게 보시면서 아, 저게 좋은 거구나. 그죠? 회관이 도는 것도 제가 지금 한 여기서 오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회관 도는 거 보이시죠? 요 부분이 제가 쟀어요. 요 부분. 요 부분이 한 삼십삼 점 나오더라고요. 밑에는 오십, 오십삼 점 나오고 요 부분에 예, 일 미터 오십 정도가 삼십삼 점 나와요. 그러니까는 이 빨림도, 빨림의 비율로, 비율도, 아, 저 환상, 환상 비율입니다. 황금 비율까지는 안 가도 환상 비율이죠. 예, 이런 부분은 인정할 건 인정해 주면서 가야 됩니다. 깨끗하고 정말 깨끗합니다. 아, 선이, 예? 우리가 향나무의 명목을 그리세요라고 도화지에다가 연필 하나 딱 주면은 아마 선을 주지에서 이렇게 그려놓고 시작을 할 것 같아요. 예, 그런 교본적인, 아, 명목의, 어, 몸매 라인을, S라인을 가진 이 나무의 주인 어디에 계십니까? 여기는 어디? 우리 동네 옆 동네 마산, 창원인가? 마산, 마산, 마산의 개념. 우리 동네 옆 동네. 자, 우회동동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안녕. 이거 줄까? 이거? <laughs> 감동수 줄까? 와, 와, 와. 어, 일곱 개 세트로 나갈 겁니다. 자, 잘생겼습니다. 자, 진짜 안녕.